생각해도 너무 멋지구마잉.
독대이.
흠이 뭐하는겨?
저것도 겁없이 나대는구마이.
의구 철없는 놈. 얍. 으. 독대이 무슨 생각인겨? 어여 나오란께.
시방 빙그레 친구들을 내가 구할 거요.
뭐라는겨 안 들리는디?
뭐라고 안 들린다고? 하하 그려. 죽기 전에 네 욕이나 실컷 해야겠다. 야, 이놈아, 네 냄새나는 생선 먹고 왜 이빨 안 닦는겨? 냄새 아주 징하당께.
엉엉 다 들리는디 너 일로와 임마.
헉 워메.
니 혼자 영웅 노래하는겨. 니 부모님 생각을 해야지. 그리고 너 이따가 좀 맞자.
워메, 여기 허벌나게 높은 거 같은디 그냥 떨어지면 뉴스에 나오겠는디?
시방 요걸로 요렇게 해뿔면 될 거요.
뭐여, 이게 된다고?
저거 보고 절대로 따라하지 말란께.
현실에선 바로 사망각이요.
오, 너희를 사랑한단께.
우리도 많이 사랑여 캣냅.
니는 이따가 조용한 데서 보자.